엔지니어링 빅데이터 플랫폼에는 효율적인 엔지니어링 설계 업무를 지원하기 위하여 인공지능 기반의 정보 검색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방대한 엔지니어링 산출물과 레퍼런스 자료들로부터 설계자가 필요로 하는 데이터를 보다 빠르고 편리하게 찾을 수 있도록 해주는 설계 데이터 에이아이 검색 서비스. 지금 만나볼까요? 엔지니어링 빅데이터 플랫폼에는 기존 엔지니어링 프로젝트 산출물들과 함께 각종 설계 기준, 감사 사례 보고서 등 엔지니어링 설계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공공 데이터들이 보관되어 있습니다. 빅데이터 플랫폼에 설계 데이터 에이아이 검색 서비스를 활용하면 엔지니어링 실시 설계를 진행하기 전에 사전 참조가 가능한 여러 정보와 데이터를 찾아볼 수 있는데요. 검색 서비스는 설계 데이터에 대한 자연어 처리 기반 에이아이 검색 서비스와 키워드 기반 데이터 검색 서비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설계 데이터 에이아이 검색 기능은 엔지니어링 설계 업무 담당자가 문장형으로 질문을 입력하면 에이아이가 자연어 처리 기능을 활용하여 각종 자료 및 기준 문서, 그리고 보고서 등에서 원하는 정보를 정확히 찾아내어 정답을 제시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예를 들어 철도를 횡단하는 다리 밑 공간의 높이는? 이라고 질문을 입력하면 에이아이가 자연어 처리 및 구문 해석을 통해 칠 점 영일 미터 이상이라고 정답을 찾아줍니다. 어떤 자료의 내용이 있는지 제시해주는 것과 동시에 문서에서 해당 위치를 찾아 하이라이트로 표시해주며 검색된 파일에 대한 문서 미리 보기와 다운로드가 함께 제공되어 보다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검색창에 입력된 단어를 기반으로 질문 문장 형태의 자동 완성 기능을 제공하여 보다 편리하게 에이아이 검색 서비스를 활용할 수 있으며 결과에 대한 사용자 피드백을 수집하여 지속적인 에이아이 학습을 기반으로 검색 품질을 개선하고 있습니다. 엔지니어링 빅데이터 플랫폼에서는 키워드 기반 데이터 검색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는데요. 플랫폼에 보관되어 있는 전체 파일의 내용을 기준으로 입력된 키워드가 포함된 자료를 찾고 정확도 순으로 정렬하여 검색 결과를 제공합니다. 아울러 최근 검색어와 인기 검색어 등 통계 기반의 다양한 추천 검색 기능이 제공되며 검색어 자동 완성 기능을 통해 원하는 데이터나 프로젝트명을 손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검색 결과 파일에 대해서는 미리 보기 기능을 활용하여 대용량 파일을 직접 다운로드 받지 않더라도 그 내용을 확인할 수 있고, 각종 도면이나 이미지 파일들은 썸네일 형태로 조회가 가능하여 검색 결과를 보다 편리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엔지니어링 빅데이터 플랫폼이 제공하는 설계 데이터 에이아이 검색 서비스는 엔지니어링 용어를 기반으로 충분히 인공지능 학습을 진행하여 업계 최초로 자연어 처리 기반 기계독해 엔진을 구축하였으며 엔지니어링 산업에 최적화된 정보 검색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필요한 데이터를 찾는 데 소요되는 시간과 리소스를 절감하고 보다 효율적인 엔지니어링 설계 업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엔지니어링 빅데이터 플랫폼이 제공하는 설계 데이터 에이아이 검색 서비스를 활용하여 필요로 하는 정보와 데이터를 지금 찾아보세요.